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수선화향기다육입니다. 오늘 킵장에서 일하신 분들 손 <laughs> 저예요. 향기. <laughs> 오늘 엄청 더웠죠 여러분. <laughs> 땀 한 바가지 흘렀습니다. 올여름 어떻게 일할지 모르겠어요. 자, 오늘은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 어, 대품 좋아하신 분들은 이거 마음에 들어 하실 거고요. 또 소품 좋아하신 분들은 그닥 그닥 큰 분을 선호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앞에 있는 아이들 오늘 새것 같은 중고분입니다. 어, 조금 저렴이 줄 수도 있고요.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제 핸드폰 번호로 속닥속닥 해주세요. 자, 요 아이 오십육 번이고요. 예쁘죠? 장미. 여러분 조금 있으면 장미 피는 계절이죠? 예뻐요. 사인이 분이에요. 자, 사인이. 이 이니셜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자, 바닥 이렇고요. 항공사선 이렇습니다. 대품이에요. 무게감도 좀 있고요. 자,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, 여러분? 장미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자, 어, 입구 사이즈가 끝에서 끝에가 어, 십팔 나오고요. 아, 육 나오네. <laughs> 열여덟 나오고요. 내경이 십오 나옵니다. 자, 요거 오늘 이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너무 괜찮아요. 예뻐요. 자, 비싸요. 속닥속닥 하세요. 자, 그 다음에 요 아이는 공방분, 공방분인데 이니셜이 없어요. 근데 이렇게 이런 쪽에 보니까 빈티지하게 요 아이도 나름 예뻐요. 사이즈도 괜찮고요, 여러분. 자, 이렇게. 자, 요 아이 또 입구 한번 재볼까요? 자, 끝에서 끝에가 십삼 나오고요. 내경은 십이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어, 십오, 십오 나옵니다. 자, 요 아이 오늘 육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육만 팔천 원. 저도 이번에 그 뭐랄까 뭐 법사로 종류 아이들이 이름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 아이들 이름을 생소하게 듣는 아이들이 나름 또 얼굴 보니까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한 다섯 개 정도 주문해가지고 오늘 심었는데 너무 이런 아이들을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. 아까 오십육 번도 이런 아이들한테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도 양이분 이거 올렸는데 왜 양이분을 찜 안 할까요? 이거 밀대분, 여러분 밀, 양이분은 밀대분이 좀 비싸다는 거 아시죠? 자, 오십팔 번이고요. 자, 끝에서 끝에가 십이 나오고요. 내경은 십 점 오 나옵니다. 자, 높이는, 높이는 십삼 나오네요. 예뻐요. 코사지도 예쁘고. 자, 요 아이들도 군생 신기 괜찮아요. 자, 두 개 세트를 한 세트로 하면 묶으면은 가격이 셀 것 같아서 오늘은 따로따로 하겠습니다. 자, 오십팔 번 이거 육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육만 오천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오십구 번 요 아이는 오십팔 번보다는 어, 입구 사이즈도 더 크고 그 다음에 어, 높이도 비슷한 것 같네요. 자, 이거 한번 재볼게요. 끝에서 끝에가 요 아이도 십삼 나오고요. 내경은 십일 점 오 나오고 높이는 십삼 나옵니다. 자, 요 아이, 요 아이 칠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 요, 요 사이즈 살려면은 한 십만 원 줘야 돼요. 양이 밀대분이 조금 가격이 나가요. 무게감도 있고요. 자, 오늘 이거 마지막 필분. 아주 빈티지하죠? 빈티지한 분 좋아하신 분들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 아이 사진 보는 거하고는 달리 예뻐요. 자, 요 아이 육십 번이고요. 오늘은 이거 두 개 세트로 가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부터 재볼게요. 자, 끝에서 끝에가 구 나오고요. 내경은 어, 칠 점 오 나옵니다. 높이, 어, 높이는 십사 점 오. 자, 오늘 이거 두 개 세트 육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아이, 작은 아이도 필요하신 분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샤니이분, 요 아이가 필요하신 분도 있을 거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큰 아이들을 좋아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국민이 군생 아이들도 다, 다 대품이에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비싸다고 하는 아이들은 문자로 쏙닥쏙닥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